네, 안녕하십니까. BCC 뉴스의 정주연 기자입니다. 가짜 삼성코인을 홍보하는 200억에 챙긴 업체 대표가요, 구속을 당했다고 합니다. 실체 없는 삼성코인 논란을 일으켰던 암호화폐 업체 대표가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잠적해 경찰이 행방을 뒤쫓고 있습니다. 경찰은 최근 암호화폐 업체 써미츠 대표 이수호 씨 등 2명에 대해 사기 혐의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10월부터 약 4개월간 삼성의 기술력이 투입된 암호화폐 삼성코인을 출시하겠다는 약 1,300명으로부터 210억 원의 투자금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이들은 삼성뿐만 아니라 어떤 대기업과도 협약을 체결한 적이 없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올해 초 투자자들의 사이에서는 써미츠가 2월 중 포럼을 열고 삼성 S1과 함께 협업을 공식 발표한다는 찌라시가 모바일 메신저를 통해 퍼지기도 했으나 본지 취재 결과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결국 블록체인과는 전혀 상관없는 교회 보안 시스템 사업을 두고 삼성 계열사가 암호화폐 사업에 참여한 것처럼 홍보한 셈입니다. 실제로 허위 사실이 확산되자 삼성 SDS 또 삼성 S1 등의 지난 3월 서울경제와의 인터뷰를 통해 암호화폐 관련해 어떤 사업도 추진하고 있지 않다며 반박했습니다. 지난 2월 써미츠의 공식 후원으로 개최된 2018년 한국디지털금융포럼에서는 대표 이 씨가 직접 개막 선언까지 했지만 삼성과는 연관된 발표는 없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BCC 뉴스의 정주연 기자였습니다.